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 뭡냐, 뭡니까? 바로 에이큐라는 거예요. 그죠? 돼, 안 돼? 에이큐가 이 길이죠? 그래, 안 그래?
네.
자, 이 길이를 구해야 된다는 거 알아야 되고, 자, 먼저 해석을 해보자면 이 길이 지금 어떻게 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죠. 그렇죠. 근데 문제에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얘네 둘이 평행하고, 그리고 이게 마주보는 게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평행사변형인데 이 길이마저 가지고 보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서 마름모도 되고 평행사변형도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 이게 서로 어떻게 된 거야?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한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여러분들 이렇게 돼. 이, 이 길이잖아요. 이 길이. 이 길이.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내린 수선의 발의 길이 이렇게 딱 있고, 이 높이와 이 길이만 안다면, 근데 이 길이 이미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피타고라스 하면 된다라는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이런 목적의식을 갖는 거고, 자, 우린 높이부터 구할 건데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높이가 바로 깜짝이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그거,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직각, 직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째깍, 째깍 돼, 안 돼? 그럼 여기 얼마? T. 이게 T죠? 그렇죠?
네.
이 길이 얼마예요?
이.
이죠? 그렇죠? 뭐가 생각납니까?
피타고라스.
얘가 루트 얼마예요?
사 마이너스 t제곱.
그렇죠. 사 마이너스 t제곱이에요. 그렇죠?
닮음써요?
그러면 이제 뭐 직각의 닮음 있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사 마이너스 t의 제곱 곱하기 얼마? t는 얼마? 이 곱하기 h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게 직각이 되면 소공식 아시죠, 여러분들?
응.
이해돼 안 돼? 소공식 모르는 친구 나 있냐? 음, 화장실로 따라오세요. 음. 루트 얼마가 돼요? 사 마이너스 t의 제곱인 거 구했죠. 됐어, 됐어. 높이 구했다.
됐어요.
이미 높이 h를 구했어. 이해돼 안 돼?
됐어요.
이해돼? 근데 우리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아,
여기 이제 이 길이 구하면 돼. 그렇지. 이 길이랑 무슨 길이랑 같아? 이 길이랑 같잖아요, 여러분들. 그래 안 그래? 이게 딱 이동된 거잖아. 맞아 아니야? 평행사변형이라며.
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아, 그럼 이 길이 구하면 돼. 여기 일이지? 아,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h의 제곱인 거지, 그래 안 그래?
네.
오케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루트 일 마이너스 h의 제곱이지, 그래 안 그래?
일 마이너스 네.
그렇지? 자, 그러면 자, A Q의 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야? H의 제곱 더하기 얼마가 되는 거야? 이 플러스 루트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h제곱.
제곱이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사분의 t제곱에다가 사 마이너스 t의 제곱, 이거지?
네.
사 플러스 사 루트 일 마이너스 h의 제곱이고 더하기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h 제곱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게 h 제곱 이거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이게 h 제곱이잖아요.
네.
맞아 아니에요?
네.
맞죠 여러분들? 없어지는 겁니다. Thank you죠 오히려. 어, 왜 없어져요? 이러면 안 돼. 어, 어 thank you 이래야 되는 거예요. 알겠지? 너 이해 돼 안 돼? 이 새끼 하품했어? 새끼가 이거. 음, 대단한 친구예요. 그죠? 자, 이런 중요한 순간에 하품을 해? 입을 찢을까요? 음. 동의하는 사람 손 드세요. 음. 없네요. 자, 볼게요. 에이큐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 더하기 사에다가 얼마? 루트. 이제 여기 봐. 일 마이너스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사 티의 제곱 얼마가 돼? 사 마이너스 티의 제곱이죠. 그렇죠? 여기 잡아야 된다. 오케이? 자, 전개하면요. 사분의 얼마가 돼요? 티의 사 승 마이너스 얼마? 티의 제곱 플러스 일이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사가 들어가면서 이 사가 들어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제곱으로 들어가는 거 알아 몰라? 이만 넣어줘. 이만. 이만 넣어줘. 왜? 그럼 t의 사 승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 플러스 사인 거 보여 안 보여?
네.
그럼 t제곱 얼마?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지?
네.
오케이, 끝났어. 아래 있는 거 지울게.
쌤, 지우면 안 돼요.
지우면 안 돼.
그, 일 있잖아요.
<laughs> 어. 어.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을 더해요?
그 끝에 일, 일 마이너스 h.
아, 그러네. 여기 오죠, 그렇죠?
네.
여기 오죠. 와, 대참사. 이걸 지금 발견한 새끼들. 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그래. 됐어, 안 됐어? 이해했어? 음. 자, 돼, 안 돼?
됐어요.
됐어? 넘어간다. 자, 그러면 아래로 갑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얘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에이큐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에이큐의 제곱은 어떻게 돼?
오
오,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절대값 t제곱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이, t제곱 이.
혹시 이해되십니까? 자, 끝났어요. 네. 됐어요?
네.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게 보이죠?
네.
이게 왜 있을까요?
그 절대값 풀라고.
이 절대값이요. 얘가 이보다 작습니다.
네.
마이너스로 나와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오 플러스 마이너스 붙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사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이죠.
사,
그렇죠?
네.
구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즉 에이큐라는 건 어떻게 된다?
삼 마이
루트 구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이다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됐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구하는 건 뭐죠?
T가 무한대로 갈 때 t가 영으로.
limit t가 영보다 큰 값으로 갈 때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보는 거야?
T제곱.
t제곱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이고, 이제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유리화하겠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인 거 잊지 마세요. 알겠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하시고 t제곱, 그 다음에 삼 플러스 루트 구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이죠? 괜찮습니까?
네.
자, 약분되고요. 자, t 영으로 가면 육으로 나와서 정답 얼마? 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죠. 몇 번? 이 번 된다 사실 알 수 있겠습니다.